오늘 저희 집안에 둘째 형수님하고, 둘째 형수님, 아, 형수님이 아니지, 둘째 형수, 둘째 형님하고 집안 저희 집에 오셔서 이제 볼일을 봤어요. 동사무소에서 그 인감증명을 떼는데 그 어머니 일반용으로 증명서를 받아서 그 일반용 옆칸에다가 어머니 판교 엄마울집 매도 보증 매도용으로 떼었어요. 그러니까 사기가 아니죠. 그러더니 뜬금없이 지금 제 통장으로 5천만 원이 들어왔네요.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현금 뭐 4천 3, 400만 원하고 해서 1억 돈이 현금이 여유가 생겼는데 그 형님 말로는 네 목숨줄이니까 잘 아껴 써라 그러는데 목숨줄이 아니라 생명줄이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고 통화를 끊었네요. 어찌됐든 현금이 여유가 생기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네요. 예.